전 윤회라는 개념에 항상 매료되어 왔지만 오늘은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비로운 믿음이나 종교적 교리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우리는 생물학이라는 놀라운 세계로 뛰어들 겁니다. 생물학적 환생이 어떻게 과학적 현실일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죠. 그러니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유전학, 세포생물학, 양자역학을 통해 정신이 멍해지는 여정을 시작하여 생물학적 환생에 대한 놀라운 진실을 밝혀낼 테니까요. 그럼, 생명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인간의 생명은 정자와 난자가 만나는 수정의 순간에 시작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세포들은 무에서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 부모님의 몸속에서 살아있었죠. 정자와 난자는 유전 정보뿐만 아니라 부모님, 심지어 조부모님의 생물학적 흔적까지도 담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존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유전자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리는 부모님으로부터 유전자를 물려받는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단순히 엄마에게서 푸른 눈을, 아빠에게서 곱슬머리를 물려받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합니다. 우리의 유전자는 조상의 특징, 행동, 심지어 삶의 경험에 대한 정보까지도 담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환경적 요인이 유전자 발현의 변화를 일으켜 미래 세대에 전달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을 후선 유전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생명이 시작될 때 완전히 백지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 세대의 풍부한 정보와 경험을 이어받는 것이죠. 하지만 환생은 단지 유전자를 물려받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생명 자체의 연속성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는 미토콘드리아가 있는데 이는 세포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작은 발전소와 같습니다. 멋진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미토콘드리아는 세포핵의 DNA와는 별도로 자체 DNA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머니로부터만 미토콘드리아 DNA를 물려받습니다. 즉 어머니, 할머니, 그리고 지구상의 최초의 생명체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직접적이고 끊어지지 않는 세포 생명의 연결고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아주 실질적인 생물학적 의미에서 우리의 일부는 생명의 새벽부터 살아왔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환생이 아니고 무엇이겠어요? 자, 이제 좀 더 추상적인 에너지와 정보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물리학에서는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에너지는 생성되거나 소멸될 수 없고 단지 변환될 뿐이라는 법칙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죽으면 우리 몸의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요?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변환되고 재분배됩니다. 하지만 에너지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보도 비슷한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양자역학에는 정보는 절대 완전히 손실될 수 없다는 원리가 있습니다. 수정의 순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정자와 난자가 결합하는 것은 단순히 DNA를 결합하는 기계적인 과정이 아닙니다. 에너지와 정보의 복잡한 춤입니다. 수정란은 엄청난 칼슘의 급증을 겪게 되고 이는 일련의 생화학적 반응을 유발합니다. 이 순간은 새로운 생명의 불꽃 혹은 우리의 논의에서 다시 태어나는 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화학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정자와 난자에 담겨있는 과거 세대의 생물학적 흔적이 결합하여 새로운 개체를 형성하는 순간입니다. 이제 윤회가 사실이라면 왜 전생을 기억하지 못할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막 이해하기 시작한 방식으로 기억이 세대를 통해 전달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과학자들은 세포가 과거 경험에 대한 정보를 담을 수 있다는 세포 기억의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예를 들어 쥐가 특정 냄새에 대한 공포를 조건화하면 자손도 그 냄새에 대한 공포를 물려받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공포 반응은 자손이 이전에 그 냄새를 접해보지 않은 경우에도 전달됩니다. 마치 직접 경험하지 않은 것을 기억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유전 기억은 어떤 사람들이 전생의 기억이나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느끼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양자역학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양자 수준에서 입자는 여러 상태로 동시에 존재할 수 있으며 먼 거리에서도 서로에게 즉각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양자 효과가 의식을 포함한 생물학적 과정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정보와 의식이 어떻게 보존되고 세대를 통해 전달될 수 있는지에 대한 놀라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이제 좀 더 추상적인 에너지와 정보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물리학에서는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에너지는 생성되거나 소멸될 수 없고 오직 변환될 뿐이라는 법칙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죽으면 우리 몸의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요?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변환되고 재분배됩니다. 하지만 에너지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보도 비슷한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수정의 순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정자와 난자가 결합하는 것은 단순히 DNA를 결합하는 기계적인 과정이 아닙니다. 에너지와 정보의 복잡한 춤입니다. 수정된 난자는 엄청난 칼슘의 급증을 겪게 되고 이는 일련의 생화학적 반응을 유발합니다. 이 순간은 새로운 생명의 불꽃 혹은 우리의 논의에서 다시 태어나는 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좋아요. 하지만 윤회가 현실이라면 왜 우리는 전생을 기억하지 못할까요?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막 이해하기 시작한 방식으로 기억이 세대를 통해 전해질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과학자들은 세포 기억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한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유전 기억은 어떤 사람들이 전생의 기억이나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느끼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이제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양자역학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양자 수준에서 입자는 여러 상태로 동시에 존재할 수 있으며 먼 거리에서도 서로에게 즉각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양자 효과가 의식을 포함한 생물학적 과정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정보와 의식이 어떻게 보존되고 세대를 통해 전달될 수 있는지에 대한 놀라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자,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이 모든 게 좀 황당하게 들리죠? 하지만 생물학적 환생이라는 개념을 뒷받침하는 흥미로운 과학적 증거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세대 간 후손 유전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환경적 요인의 영향이 여러 세대에 걸쳐 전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여러분의 조부모님이 겪었던 경험이 오늘날 여러분의 생물학적 특징에 영향을 미치고 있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 모든 것이 삶과 죽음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어떤 의미를 갖는 걸까요? 생물학적 환생이 실재한다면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아주 실질적인 의미에서 우리는 우리 조상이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본질은 우리의 육체와 함께 죽는 것이 아니라 미래 세대에 살아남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내리는 선택이 우리의 자녀뿐만 아니라 수많은 미래 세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환생이라는 개념은 단순한 영적 개념이 아니라 실제 생물학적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포 수준에서의 생명의 연속성부터 기억과 경험의 유전에 이르기까지 과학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과거 및 미래 세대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우리의 삶과 선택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러니 다음에 여러분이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는지 생각할 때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단지 여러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시간의 시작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생명이라는 계속되는 이야기의 가장 최신장입니다.